근데 이게 무슨 소리야? 어? 무슨 소리 안 들려? 어떤 새끼가 재수없게 울고 지랄이야?
나다 이 씹새끼야.
음.
남건호. 내가 삼차각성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니네 꼭 그랬어야 되냐? 니네 그러면 안 됐어. 꼭 그렇게 짬찌들이 먼저 나왔어야만.
속이 후련했냐? 씨발 새끼들아. 저 새끼가 돌았나 이 비용신 새끼.
남건호 소식 들었구나. 미안하다. 근데 인기가 없는데 뭘 어떻게 하겠냐. 나이트한테도 밀렸었잖냐. 삼차각성도 그렇지 뭐. 남건호 슬퍼서 어쩌냐. 내가 족같아서 안 한다 이씨. 이천이십 년 첫 번째 역대급 투표 인원 총 사천백이십사 분께서 참여해주신 일월 직업계급표, 상위권엔 오르고 싶고 하위권엔 가기 싫은 스물한 개의 중위권 직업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 위 여스핏파이어입니다. 무려 십사 점 육구 퍼센트 여덟 계단 상승했네요. 똑같이 백 레벨에 오큘러스가 나왔는데 프레이야가 커맨더에 비해 더 상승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직업의 공중기동 util과 유탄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평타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았던 남스핏과 달리 여스핏은 유탄을 두 개 채용함으로써 평타 비중을 낮출 수 있죠. 이건 구십오 레벨 상태에서도 손이 바빠지는 만큼 딜을 높게 낼 수 있었는데 백 레벨로 오면서 병기 숙련 효율이 증가했고 그래서 쿨감 효과도 올랐죠. 또 상시 딜에 그로기가 짧은 오큘러스에서 과거 그 직업이라 불릴 정도로 빠른 폭딜 속도 그리고 최고의 util 니트로모터가 있으니 별다른 상향 없이도 이런 높은 상승이 있었네요. 신년 이천이십 년 새로운 백 레벨 메타, 기분 좋게 시작하는 프레이야가 이번 일월 직업계급표 사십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사십 위 엘마입니다. 이십 초 폭딜만 관심 갖던 프레이 초창기, 최악의 그로기 딜링 능력으로 하위권에 처박히던 직업. 하지만 짤딜의 중요성이 올라가고 지속딜의 마계대전이 나오면서 높디 높은 쿨감의 힘으로 떡상했었죠. 무엇보다 이번엔 백 레벨로 오면서 상시 딜타임이 한층 더 중요해진 오큘러스가 나왔고 백 레벨 에픽 무기에서도 엘마에게 힘을 더 실어줄 수 있는 세계수가 등장했죠. 과거 레오프의 딸이라 불렸던 만큼 조작 난이도도 쉽고 스킬 범위도 넓고 설치기도 다수해 util도 뛰어나면서 쿨감도 높아서 마법을 난사할 수도 있는 직업. 또 무엇보다 이젠 그로기 메타가 아니니 엘마 기대해도 좋을 이천이십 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오플의 딸 엘마, 경자년엔 좋은 소식 있었으면 좋겠네요. 삼십구 위 드래곤나이트입니다. 사 점 구사 퍼센트 다섯 계단 하락했네요. 그로기 메타에서는 재련캐 가성비와 준수한 폭딜 능력으로 선호됐던 직업이었지만 분위기가 좋던 시절에도 해야 할 게 많은 구조로 손과 뇌가 굉장히 바쁜 불편한 직업이었죠. 팽을 먹이고 스피닝을 해야 하고 폭숨을 깔아놓고 미티어나 출진을 써야 하는 순서가 강제되는 스킬 사용, 그리고 중간중간 계속 박아넣어야 하는 드래곤투스와 아스테라. 이 직업이 하락한 것은 신경 쓸 것이 엄청 많은 직업인데 다른 직업 에이에스디에프지와 비교하면 딜이 애매했죠. 신경 쓸 것이 많다는 것은 딜 편차가 클 수밖에 없고, 이번에 나온 오큘러스는 그로기 메타도 아니고 편하게 딜링하는 것을 허락하지도 않으니 드나의 입지 하락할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해요. 지딜도 그렇게 뛰어난 직업이 아니면서 이제는 폭딜 메리트도 크게 없어진 직업, 순대국밥이라 불렸던 전성기가 무색하게 하락해서 중위권 삼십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삼십팔 위 여그플입니다. 남그플과는 근본부터 다른 역해 재련 시너지. 악명 높았던 채널링도 사실 기간틱을 제외하면 폭딜도 빠르게 넣을 수 있는 편이고 넥스, 숄테, 엘보로 짤딜도 어느정도 가능하며 잡기 무적을 통해 안정적인 딜도 가능한 직업이죠. 인간형이 다수인 오큘러스에서는 강점인 홀딩의 역할이 크게 빛을 발하다 보니 이렇게 상승할 수 있었던 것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타점 좁은 근접 딜링 시너지라 잡지 못하면 딜이 하늘나라 가버린다는 문제, 파티원들 타점을 괴롭히는 못머리 문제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련캐라는 최고 장점, 잡기 무적과 홀딩이라는 뛰어난 util을 가진 직업, 폭딜 그리고 짤딜에 있어서도 준수한 딜을 내는 만큼 앞으로 더 좋은 소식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얼디 화이팅입니다. 삼십칠 위 남메카입니다. 쿨감도 있고 쿨 짧은 기본기까지 쉴 새 없이 스킬창 바라보면서 전폭 누르니 생각보다 손이 엄청 바쁜 퓨어 딜러죠. 물론 손이 바쁜 만큼 성능도 뽑을 수 있고 피해 감소도 있는데다가 설치기 위주라 hit and run도 어느정도 할 수 있는 직업이지만 바쁜 전폭 사이에 바이퍼 X축도 맞춰야 하는데 트랩 러너 끌어당기는 힘이 약하니 딜이 줄줄 새고 그놈의 전폭 조건부 때문에 계속 파이어 해야 하지. 백 레벨 무기에 웬 피격시 랜드러너 옵션이 붙어있질 않나. 난데없는 솔라 모듈 상향 옵이 붙어있어서 스페로 탈리스만 애매하게 만들질 않나. 진짜 바이퍼랑 백렙 무기 버릴 수도 없고 이천이십 년 억울함이 많이 쌓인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그 결과가 네 계단 하락으로 나타난 것이겠죠. 편해 보이지만 결코 편하지 않은 퓨어 딜러 게이볼그 펀치의 로망 남메카였습니다.
삼십육 위 인파이터입니다. 네 계단 하락해버렸네요. 파생기 쓰기가 어렵고 캔슬로 운용 난이도가 높다지만 던파 역사상 최고의 접근 이탈 회피기는 ducking과 스웨이라고 생각해요. 엄청나게 짧은 쿨에 붙어있는 무적과 원하는 곳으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기동력으로 어떤 어려운 패턴이든 회피하거나 무시하거나 원하는 쪽으로 이동하는 것이 자유롭죠. 물론 예전처럼 quick parry 회피로 맞딜하는 게 어렵고 ducking 스웨이 무적 시간이 짧은데 타점까지 좁고 channeling도 어느 정도 있다 보니 숙련도가 낮으면 제 딜을 내기가 어려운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 끝없는 연습과 노력으로 ducking과 스웨이를 자유자재로 쓸 수만 있다면 그 어떤 상황에서도 딜을 넣는 것은 물론이고 폭딜과 지딜 모두 준수하게 뽑아낼 수 있는 진짜 상남자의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타일리시, 하드코어, 빅뱅 펀치, 킹파이터 취향이라면 지금 한번 키워보세요. 삼십오 위 여메카닉입니다. 멈출 줄 모르던 하락이 드디어 멈췄네요. 오큘러스의 영향이 컸다고 생각해요. 다른 직업들 공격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어떻게 어떻게 우왕좌왕할 때 랩터랑 팔콘으로 안전하게 지져주고 롤선 대충 푸슝 쏘면 지딜도 끝이고 프라임처럼 전폭 누르는 것도 없으면서 딜 넣는 속도도 빨라서 오큘 폭딜에도 용이하죠. 직접 channeling으로 때리는 딜이 아니고 설치형이 대다수다 보니까 카운터 노리기도 쉽고 회피하면서 딜할 수 있다는 장점. 이 점이 옵티의 평가를 달리할 수 있게 해줬다고 생각해요. 물론 여전히 재미 더럽게 없지만 성능으로 정점을 찍어봤던 직업답게 이번 일월에도 삼십오 위를 지켜냈네요. 삼십사 위 로그입니다. 저번 달 대폭 상승했었던 직업이 이번엔 다섯 계단 삼 점 일오 퍼센트 하락했네요. 오큘러스라는 던전 자체가 그로기가 아닐 때는 인간형이 많다 보니 몸날림에 영향이 있고 로그는 소닉과 엑셀 대표적인 펄떡 직업이죠. 잡기라서 무적이라는 장점은 있지만 스킬 channeling도 꽤 긴 편이고 속도에 따라 히트 엔드를 넣지 못하는 실수나 스킬이 씹히는 현상이 잦다 보니까 엄청나게 빠른 속도와 좋은 util을 가졌음에도 하락이라는 결과를 가져온 것이겠죠. 이천십구 년에는 의문의 폭락으로 한숨 짓던 불쌍한 직업이 이천이십 년에는 메타 속에서 또다시 하락했네요. 삼십삼 위 퇴마사입니다. 탈리스만으로 날아오른 시너지, 낙뢰부와 멸원부로 폭딜 지딜 다 올라갔는데 이번 오큘러스에서는 또 util이 짭짤하죠. 선홀딩이 힘든 이 똥캐도 칠조격이나 저별로 선홀해주고 연계하면 문제 해결 오케이. 상시 딜타임에서 딜링 능력도 발군에 속도 시너지도 빵빵하게 갖고 있는데 홀딩에 딜까지 가능한 진짜 정말 좋은 시너지죠. 예전만큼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다수의 설치기 기반으로 마법 난사를 하고 싶다면 마퇴를, 이각봉과 넓은 타격 범위로 시원함을 느끼고 싶다면 물퇴, 진짜 둘 중 어느 쪽을 선택해도 후회하지 않을 정말 좋은 시너지라고 생각합니다. 퍼섭 소폭 하향 논란이 좀 있었지만 다행히 본섭에서는 빠르게 수정도 이루어졌으니까 지금 키우셔도 좋은 시너지라고 생각해요. 반각 시절 일 티어를 찍었던 시너지, 근본의 퇴마사 삼 점 오칠 퍼센트 삼 계단 상승으로 일월 직업계급표 삼십삼 위를 차지했네요.
삼십이 위 남레인저입니다. 무려 아홉 계단 대폭락. 이번 중위권 최대 폭락이에요. 탈리스만으로 받은 건호크와 난사, 압도적인 성능 개선을 받음으로써 상위권을 정조준했던 직업이 이천이십 년 새해가 오자마자 날개 다친 까마귀 마냥 떨어져 내린 것은 오큘러스의 영향이 크다는 것이겠죠. 딜 편차를 크게 줄일 수 있는 그로기 메타가 끝나고 상시 딜에 펄쩍이는 오큘러스가 나와버리니 건호크 딜 비중이 크고 딜루수가 높은 레이븐, 아재 직업, 이십오 살 이상 로울의 사용 금지, 리볼버는 걸러야 한다. 수많은 오명을 가졌던 직업답게 하락한 것이죠. 가만히 있는 샌드백을 때릴 때의 성능 그 자체는 짤딜과 폭딜 모두 준수하지만 실전에서는 불신의 대명사 지뢰 직업답게 삼십이 위로 떨어져 내렸네요. 이번에 백제 에픽에 다시 로울의 옵션이 생겼는데 옆 동네 게임 페이커피셜 이십오 살 이후부터는 아, 아 아닙니다. 삼십일 위 여레인저입니다. 까마귀의 대폭락으로 남레인저를 이기긴 했지만 로제도 삼 계단 하락했으니 좋은 일만은 아니죠. 그래도 로제 하락폭이 대패보다 적은 것은 여레인저가 가진 킬포 홀딩과 빠른 기동성 그리고 흡입 기능을 가진 건호크의 덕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그래봐야 리볼버 직업이고 신뢰하기는 힘든 직업인 것은 맞지만 그나마 util이 있는 로제에 좀 더 신뢰가 가는 것이죠. 밸런스 패치 상향과 탈리스만으로 로제 딜링 능력 자체가 준수해졌다 보니 스타일리시한 직업답게 숙련도만 갖추면 지딜도 폭딜도 강력하게 가져갈 수 있으니 난데없이 용을 타고 천계의 황제로 등극한 황녀의 최측근 경호, 황녀의 정원 로제, 매력을 느끼신다면 지금 바로 키워보세요. 삼십 위 디멘션 워커입니다. 차원의 힘을 다루는 남마법사, 니알리라는 핵심 소환수를 가지고 다양한 파생기를 쓰는 것이 사령술사와 비슷한 구조라고 느끼실 수 있지만 난이도가 훨씬 쉬운 데다가 재련캐예요. 던파에서 가장 강력한 이 차 각성을 가졌지만 그 channeling이 압도적으로 길다 보니까 오큘러스에서 히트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시전 시간은 길지만 범위가 엄청 넓은 편이라 빗나가는 일이 크게 많지 않아요. 또 까다로운 패턴에 있어서도 홀딩도 많은 직업이 칼레이드와 디토네이션 무적으로 날로 먹을 수 있고 자장가와 치깃 그리고 싱귤래리티, 다수의 설치기와 짧은 channeling을 가진 직업이라 운용 난이도도 쉬워요. 미스트 붙이는 거랑 차원석 관리해주는 것이 귀찮긴 해도 엄청 어려운 페널티도 아니라서 저렴하게 강력한 퓨어 딜러를 해보고 싶은 분께 이 직업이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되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역대급 이각봉, 뛰어난 util, 재련캐, ascension. 이번 일월 직업계급표 삼십 위를 차지했네요. 이십구 위 크리에이터입니다. 압도적인 홀딩과 타점 보정 능력에 대부분이 설치기로 뿌리면 되는 개사기 직업이 진짜 얼마 안 되는 channeling마저 자기 마음대로 캔슬할 수 있는 재련 시너지 직업, 무적이 필요할 때는 최대 이 회 연속 사용할 수 있는 쿨 짧은 냉가드 아이스 쉴드, 압도적인 자체 무적 시간을 가진 프롤도 있고 마우스로 스킬을 쓰다 보니 안전거리에서 원하는 위치에 확실한 적중을 보장하니 카운터를 노리기도 쉽고 스킬 빗나갈 일도 적어서 정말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 직업이에요.
이런 크리에이터가 인구수 오십사 위로 뒤에서 팔 등. 이런 보석 같은 직업이 인기가 없는 것은 압도적인 노잼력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액션 쾌감 던전앤파이터에서 검제, 카이저, 뱀의 가이아 진짜 재미있게 게임할 때 A 누르고 지지고 E 누르고 지지고 진짜 호불호가 심할 수밖에 없는 최악의 액션성. 이로 인한 노잼이 크리에이터의 경쟁력을 떨어뜨렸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성능 부분에서 압도적으로 뛰어난 시너지, 크리에이터의 가성비와 성능을 중요시하는 분들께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되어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십팔 위 마도학자입니다. 이마트이자 웃음 시너지 개그 캐릭, 던파에서 안 좋은 별명은 다 가졌던 직업이 사월 밸런스 패치를 통해 환골탈태했죠. 이 차 각성과 일 차 각성의 channeling을 개선해주고 파리채와 가열로, 용암지대 등 핵심 스킬의 문제도 많이 개편해줬어요. 탈리스만으로 받은 전기토끼는 아예 설치화를 해줬고 범위 증가와 몸머리 그리고 점프 기능의 드릴, 높은 딜 증가의 열기폭풍, 가열로, 마계대전으로 인한 성능 개선도 뛰어난 편이죠. 높은 showtime 쿨감과 탑승 데미지 감소, 공중기동 능력과 뛰어난 홀딩 능력, 조작 난이도 쉽고 심지어 재련캐. 아직도 개그 시너지가 무서워서 생성만 해놓고 키우기는 망설이고 계신다고요? 야, 너도 마도할 수 있어. 이십칠 위 버서커입니다. 무려 십육 점 영팔 퍼센트 십일 계단 대폭 상승, 중위권 최대 폭등이죠. 중국 던파 페스티벌에서 공개된 남기검사 삼 차 각성 소식, 그 중에서 유일하게 공개된 일러스트가 바로 이 버서커인 것이 유효했다고 생각해요. 위험한 패턴이 난무하는 오큘러스에서 아주 유의미한 util인 사무치는 광기, 폭딜과 짤딜 모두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직업이 조작 쉬운 재련 퓨어딜러라는 점에서 초심자에게 정말 추천하고 싶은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channeling도 적어서 딜러는 속도도 정말 빠른 편인데 직업 자체 속도까지 빨라서 hit and run도 용이하니 어떤 메타가 와도 최소 중간은 쳐주고 예상치 못한 삼 차 각성까지 얻어낸 버서커, 이번 직업 계급표 이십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십육 위 다크랜서입니다. 똥캐 가운데서 고고하게 빛나는 마창사 최대 아웃풋 에레보스. 조작 난이도도 엄청 쉽고 범위도 넓은데 홀딩과 빠른 딜링도 잘 수행해내고 폭딜, 지딜 성능까지 뛰어난 직업이죠. channeling도 일 점 집중 탈리스만으로 완벽하게 개선했고 특별한 조건부도 없이 운용 쉽게 할 수 있으면서 딜러형 시너지에게 필요한 딜링 능력도 뛰어나고 덤으로 홀딩이라는 util까지 수행해낼 수 있는 직업. 조금 부족한 생존력만 숙련도로 극복해낸다면, 이런 중이병스러운 컨셉만 취향에 맞는다면 지금 바로 키워보세요. 지금 정말 경쟁력 있는 시너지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오 위 쿠노이치입니다. 사 점 팔팔 퍼센트 하락에도 아홉 계단이나 폭락했네요. 그만큼 이번 중위권 순위 변화가 많았다는 건데 상위권, 그것도 십사 위까지 찍었던 전율의 퓨어딜러 쿠노이치, 왜 경쟁력을 상실했는가? 백 레벨 영향이 컸다고 생각해요. 쿨감과 leveling을 기형적으로 강화해줬던 구십오 제 계절과 프레이픽과 다르게 업그레이드 픽은 잔영 leveling도 망했고 서브 육도는커녕 쿨감 챙기기도 힘들죠. 지금처럼 플레이하려면 기약 없는 헬을 주구장창 돌아서 원하는 것 쏙쏙 다 빼먹어야 가능한데 쿠노가 도적이라고 뭐 에픽 훔치기가 있으면 모를까, 특별히 템이 더 잘 나오는 것도 아니니까 정가 시절 찬란한 위상은 빛을 발하기 힘들죠. 기형적인 잔영과 육도 삼 차 각성에서 고쳐주지 않는다면 앞으로도 계속 아이템에 의존해야 하는 템빨 사기캐 쿠노이치, 상위권에서 추락해 중위권으로 내려왔네요. 이십사 위 아수라입니다. 폭락한 쿠노이치와는 반대로 십 점 오일 퍼센트 일곱 계단이나 폭등했네요. 분명 개선을 받아서 완화되긴 했지만 아직도 재평 잘 못하고 스킬 쿨 잘 못 돌리며 딜 편차가 높은 직업인 것은 맞아요. 그래서 지뢰 문제로 점차 하락했던 직업이었는데 이런 갑작스러운 폭등을 맞은 것은 모두가 버서커에 주목한 바로 이 장면, 이걸 자세히 확대해서 보시면 바로 이거, 이게 인다라천이에요. 남기검사 삼 차 각성 소식의 힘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또 아수라는 오큘러스에서 환영받을 요소가 많죠. 홀딩 역할에 있어서는 쉬우면서도 완벽한 홀딩을 뿜어내고 지딜과 폭딜 모두 좋은 성능을 내주는데 재련, 시너지, 무슨 말이 더 필요할까요? 홀딩의 중요성과 삼 차 각성 소식으로 폭등한 인다라천, 이번 일월 직업계급표 이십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십삼 위 남스커입니다. 오 점 육육 퍼센트 삼 계단 상승했네요. 삼 차 각성 소식이 확정적으로 있었고 원래도 높은 성능을 가진 직업이었던 걸 생각하면 오히려 상향폭이 적은 느낌이죠. 억년이라는 희대의 leveling 장비가 백 레벨엔 없다. 이게 좀 악재라고 생각해요. 다른 직업과는 다르게 각성기 leveling으로 전체적인 데미지를 증가하는 방식이어서 화염의 각을 엄청나게 올려주는 억년의 효율이 압도적으로 뛰어났죠. 여기에 천공을 살짝만 가미해도 압도적인 쿨감을 내는 권투글러브 쿨 타임 감소 효과 덕분에 패왕은 진짜 압도적인 딜링 능력을 낼 수 있었던 건데 이번에 백 레벨로 각성렙이 오른다 하지만 억년과 비교하면 태양 앞에 불꼭지죠. 딜 편차가 높을 수밖에 없는 캔슬 구조, 슈퍼 아머를 무색하게 하는 슈아브레이크와 상태 이상, 그리고 좁은 타점이라는 삼박자로 폭등에 브레이크가 걸린 불꼭지, 아니 불타는 심장, 아니 왜 여기 불이 있고 지랄이야. 이십이 위 연앤마스터입니다. 던파엔 몇 가지 약속된 공식이 있죠. 각성이 나오거나 개편이 일어나면 협사가 낀다. 삼에서 천이라고 쓰여있으면 무조건 삼에 수렴한다. 컨텐츠 초창기 염제는 모셔간다. 최초의 귀족 직업답게 이번에도 상승했죠. 오큘러스라는 어려운 던전 속에서 가장 유용한 util이 되어주는 냉가드, 그리고 깨알 같은 피해 감소와 속도 증가에 하등한 헤일롬 같은 오라나 타격 시너지와는 비교를 불허하는 압도적인 버프형 시너지죠.
딜적 측면은 난엔의 좁은 타점과 네 명 제자리 평타로 제 성능을 내기가 생각보다는 어려운 편이지만 이런 기공장 세팅을 통해서 극복할 수도 있고, 마대에서 받은 사자홀딩 역시 좋은 util이죠. 물론 어차피 오큘러스 파티에서는 이퓨 일 시에 시너지 셔틀을 하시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 벨페로 쿨감을 받거나 삼 차 각성 나오기 전까지는 존버를 추천합니다. 이십일 위 열언처입니다. 네, 망했어요. 신뢰의 표딜이라는 이름, 이건 그로기 메타에서 진짜 손가락만 있으면 에이에스디에프만 눌러도 일 인분을 할 수 있는 적은 딜 편차를 가진 런처의 영광스러운 칭호였죠. 그런데 이번에 나온 오큘러스는 고단합니다. 특히 열언처는 일각과 이각이 모두 full channeling이고 몹이 날뛰는 상황에서는 타점마저도 안 도와주죠. 심지어 레벨링이의 계절마저도 유통기한이 왔으니 이제는 신뢰의 딜러에서 신뢰가 빠져서 그냥 딜러예요. 아니 몽유록에서 박할 냄새 살짝 나서 일 차 각성 용조 행복회로 오지게 돌렸는데 난데없이 황녀가 용타고 천계 황제가 된 레전드 스토리 낙동강 오리알 스톰트루퍼 이번 중위권 이십일 위로 떨어져 내렸습니다. 총 사천백이십사 분께서 참여해주신 일월 직업계급표 중위권 편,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